돈 앞에서 당당하고 권력 앞에서 비굴하지 않는 그들만의 특징 세 가지. 돈과 권력 앞에서는 말과 태도의 진짜 무게가 드러납니다. 첫째, 기준을 먼저 세우고 약속대로 처리합니다. 금액, 기한, 방법을 분명히 하고 기록을 남기며 이해관계를 섞지 않습니다. 둘째, 예의는 지키되 아부하지 않습니다. 부탁은 정중히, 거절은 짧고 분명히 합니다. 칭찬은 사실로만 하고 권력 앞에서도 예와 아니오를 바르게 말합니다. 감정과 이해관계가 얽힐수록 한 호흡 쉬고 말합니다. 셋째, 책임은 앞에서 지고 이익은 뒤로 미룹니다. 잘못은 즉시 인정하고 공은 함께 나눈 이름으로 올립니다. 절차를 먼저 확인하고 같은 규칙을 자신에게 먼저 적용합니다. 눈치보다 기준, 편의보다 공정을 고릅니다. 원칙은 어렵지 않습니다. 기준, 예의, 책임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돈과 권력 앞에서도 사람다움이 지켜집니다.